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셨고 택하셨고 부르셨고 또 주님을 섬기는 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로 세우신 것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하오나 주님 믿음을 주셨사오니 이 금보다 귀한 믿음 지켜나가도록 우리 성도를 붙들어 주옵소서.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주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희들을 아시는 주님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셔서 주의 뜻을 분별하며 주의 뜻 쓰임받는 제가 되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도 귀한 찬양을 통해 영광 돌려없는 신앙 찬양단들을 기억해 주시고 주께서 마음의 선한 소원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귀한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그 일을 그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께서 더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찬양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힘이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들고 섰사오니 긍휼히 여기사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아, 이 뜨거운 여름을 이제 건강하게 잘 견디셔야겠죠. 아, 뜨거운 여름을 잘 견딘 나무가 가을에 무성한 열매를 맺는 법입니다. 아, 뜨거우면 뜨거울수록 또 그것을 견디면서 더 강해지는 법이죠. 근데 신앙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본문을 보면 야고보서에 아, 이 참 인생의 뜨거움, 아주 아픔을 견디었던 욥의 고난, 또 오래 참으로 참음의 모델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데, 아, 오늘 이제 욥의 인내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욥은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어, 노아, 다니엘과 함께 좀 하나님의 인정한 아주 의로운 삶을 살았던 어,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어느 누구도 겪지 못했던 아주 극심한 고난을 겪었던 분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제 욥기서를 읽는 것을 좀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의로운 욥이 이렇게 고난을 받으면 어, 나 같은 사람은 뭐 고난을 엄청 받겠는데? 그래서 두려운 마음으로 읽기를 좀 꺼려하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는 가급적 고난을 멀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좀 욥기를 좀 안 읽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욥기의 주제는 욥이 받는 고난이 주제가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하나님은 아무리 극심한 고난을 받으면서까지도 내가 섬겨야 할 만한 그만한 가치가 있는 분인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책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우리가 비록 고난과 또 하나님께 많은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끝까지 우리가 섬겨 마땅한 가치가 있는 놈이라는 것을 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수련회 갔다 오고 나서 욥기를 정독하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도 이 뜨거운 여름에 욥기를 좀 정독하시면서 도전도 받고 은혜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뭐 하나님 우리가 복을 주시는 분이고 은혜를 받아서 우리 기쁘다, 찬양한다. 여기서 넘어서서 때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고난이 오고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살겠다. 여기까지 나가야 믿음이 성숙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런 면에서 욥기서를 통해서 욥은 왜 이렇게 고난 속에서 또 버림받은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봤을까? 한번 욥기서를 묵상하면서 우리가 새롭게 그런 신앙의 자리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항상 믿고 의지해야 할 그런 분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멘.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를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사는 것은 피조물된 우리 모든 사람의 본분이죠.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마지막에 이렇게 말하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 우리의 본분은 내게 생명을 주신 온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따라 지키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본분입니다. 그런 면에서 욥은 굉장히 이런 면에서 온전했던 사람이죠. 욥기서를 보면은 우스 땅에 사는 이 욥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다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욥에게 은혜를 아주 충분하게 주셔서 넉넉한 재산도 주시고 열 명의 자녀를 주셨고 늘 욥을 자랑스러워하고 기뻐하신 그런 모습으로 욥기 일 장을 보게 됩니다. 이 신앙은 일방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데 서로 양방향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어긋나지 않고 살려고 애를 쓰는, 이게 참 굉장히 이상적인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입니다. 욥은 바로 그런 면에서 모든 사람에게 정말 이상적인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보여주는 그런 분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그런 축복 안에서 욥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쁨을 누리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애를 쓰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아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고 또 이런 사랑을 받은 어, 하나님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바라보며 사랑하는 이런 모습을 참 아름다운 모습인데, 이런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못마땅하게 여기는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사탄이죠. 사탄은 대적자고 참소하는 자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들을 이렇게 이간질하고 끊어내려고 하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이 올바로 사는 걸 못 보는 그런 존재가 이 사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어떻게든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고 있는 욥에 대해서 이렇게 참소를 하죠. 구절 보니까 일 장 구 절인데 제가 뭐 찾지 않으셔도 제가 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까닭 없이. 이게 말은 뭡니까? 그렇게 뭐 욥이 하나님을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지만 욥은 과연 무조건적으로 하나님 사랑하겠습니까? 이유가 있겠, 있지 않겠습니까? 이유가 있겠죠. 사탄은 이유 없이, 아무런 조건 없이 순수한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은 없습니다. 뭔가 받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지, 보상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지, 아, 사람들의 그 신앙은 다 조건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는 법이죠. 만약에 진짜 신앙이라면 한번 이런 조건과 이유를 다 제거하면 그때 진면목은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그의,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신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욥에게 둘러준 울타리가 있는데 어떤 울타리입니까? 욥의 건강이라는 울타리, 그 풍성한 자녀들의 울타리, 또 그 많은 소유물의 울타리를 이렇게 둘러주시고 둘러주고 둘러주시니까 욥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런다고 그러지, 그 울타리를 하나씩 제거해 보세요. 그러면 금세 그 신앙의 실체가 나타날 겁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둘러주신 보호와 은혜를 거둬간다면 욥은 당장에 하나님을 경외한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겁니다. 이런 이제 단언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 하나님과 욥의 관계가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서 보상을 주고 서로 이익을 챙겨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관계가 된다면 이건 순수한 관계가 아니겠죠. 하나님은 무조건적인 사랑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는 또한 그 사랑에 감격해서 무조건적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을 가져야 이게 온전한 믿음인데 사탄은 그것에 대한 의문을 던진 겁니다. 무슨 까닭, 다시 말하면 과연 까닭 없이 하나님 사랑하겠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욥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하나님의 욥의 순수한 믿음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런 사탄의 도전에 대해서 어 좋다. 욥과 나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아니고 정말 순수한 하나님과 인간의 사랑의 관계라는 것을 드러내게 해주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사탄이 어, 말한 대로 그 울타리들을 한번 제거해보라 이렇게 허락을 하십니다. 그래야 욥이 정말 어떤 믿음의 사람인가가 드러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욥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그 울타리들 그 하나하나 제거되는 그런 아픔과 고통을 겪게 됩니다. 풍부했던 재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사랑하는 열 명의 자녀들은 죽고 그리고 그 자신은 발에서부터 정수리까지 독한 피부에 걸린 그런 가장 처절한 고난을 받게 됩니다. 이것은 이런 모습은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던 죄인들이 벌을 받는 모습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입니다. 신명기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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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지은 이들에 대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오 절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이렇게 되는데 욥은 욥기 이서 이 장 칠 절 보면 사탄이 이렇게 합니다. 사탄이 이에 욥 앞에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그러니까 지금 신명기에 나오는 그 말 그대로 어, 여기 보면 친다, 심한 종기, 발바닥 정수리까지라는 표현을 하는데 동일한 표현을 갖고 예, 사탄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욥에 대해서 마찬가지 신명기에 나오는 하나님께 버림받고 저주받고 벌을 받는 그 죄인인 것처럼 아주 철저하게 치고 아주 심한 종기가 이 발바닥으로 정수리까지 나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욥은 자기가 지금까지 신실하게 순수한 마음 하나님을 섬기고 믿어왔는데 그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 어떤 사람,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으로 나타나는 거였어요. 이런 상황을 보면 욥의 입장이 굉장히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섭섭한 게 없고 너무 섬긴다고 섬겼는데 왜 이러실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는가?
이런 욥을 바라보면서 욥의 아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나님은 이미 너를 버렸으니 너도 하나님 버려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이 하나님께 신실하게 섬긴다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은 당신을 버렸다. 당신을 저주하고 있다. 벌을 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하죠. 그때 이제 욥이 하나님에 대한 그런 순전한 믿음을 그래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 장 십 절 보면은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욥은 아무리 고난이 오고 하나님 둘러주신 울타리를 다 제거해도 여전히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내가 벌거벗은 채 나왔으니 벌거벗은 채 돌아가는 게 맞다. 지금 모든 것 다 하나님 주신 것인데 하나님을 거둬가실 수 있다. 이런 것을 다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그대로 믿고 계속해서 동일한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걸 보면 아, 사탄이 까닭 없이라고 이렇게 어, 참소했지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바라본 욥의 모습이 뭔 거죠? 욥의 그 순수한 믿음과 사랑이 옳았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욥이 그렇다고 해서 특별하게 강건한, 강한 그런 사람은 또 아닙니다. 우리와 동일한 연약한 인간이죠. 이유 없는 고난이 계속해서 끝나지 않고 계속되는 가운데 욥의 마음에 의문이 생기고 번민이 생깁니다. 그래서 욥기서 보면 이 장까지 이렇게 마친 다음에 삼 장부터는 욥의 고통이 계속 하소연되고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이죠. 아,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그냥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 주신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은 모습이 드러나고 하나님이 내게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왜 그런가 의문을 갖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나아가야 되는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의 믿음도 성장할 수 있고 성숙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하나님을 바라보지만 연약한 인간이기에 자신의 모든 울타리들이 제거되고 모든 관계가 끊어지고 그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나타나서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묻습니다. 질문을 던집니다. 사탄은 어, 욥의 신앙의 이유가 까닭을 이렇게 어, 하나님께서 울타리와 보상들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 말했지만 아, 이제 이런 욥을 바라보고 이제 위로하기 위한 친구들은 욥이 왜 고난을 받는가에 대한 이유를 대답해 줍니다. 아, 왜 네가 고난을 받는 줄 아느냐? 죄를 져서 그렇지.
사탄은 욥이 하나님 섬기는 이유가 울타리를 두어서 그렇다고 그러고, 사람들은 욥이 당하는 고난을 네가 하나님께 죄를 져서 벌을 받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의인에게 상을 주시고 악인은 벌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렇지 않아도 이유 모르는 이 참 억울하게 고난을 받는 것에서 여러 가지 회의와 의문을 던지는 욥에게 이제 욥의 친구들은 소금을 뿌려가지고 더 아프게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과정 가운데 아, 이런 고통을 겪으면서 과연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앞에서 욥은 어떻게 살아가는, 이것이 이제 우리가 좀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내 믿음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욥의 친구들은 어, 나는 하나님께 그래도 오래 사, 올, 올바르게 살아서 이런 고난을 겪지 않는데 내가 모르는 무언가 죄를 넌 졌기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거겠지? 라고 이렇게 아, 굉장히 이제 욥을 정죄를 하죠. 그런데 과연 욥의 친구들이 욥보다 더 의로운 삶을 살았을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 이렇게 편견을 갖고 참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사람을 평가하게 됩니다. 욥의 고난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가 알 수 없는 천상에 일어난 일의 결과입니다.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 있었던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의 일들 때문에 욥은 고난을 당하고 울타리가 제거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니 그저 눈에 보이는 대로 모든 고난이 마치 죄인 것처럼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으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욥기서 십구 장 십구 절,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자신이 가졌던 모든 재산, 가족 다 무너질 뿐 아니라 자신의 친구들 모든 관계가 다 깨어지는 아픔을 계속해서 겪으면서 마지막에 남은 관계가 뭡니까? 모든 관계가 끝난 마지막 남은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마저도 하나님이 과연 어디 계시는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는가에 대한 의문을 던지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여서 끊임없이 말을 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의문을 던지는 게 바로 욥기의 내용들이죠. 그 삼 장부터 마지막 그 많은 이야기들이 사실 그 이야기들입니다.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욥기서 이십삼 장 팔 절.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고 묻고 싶은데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러냐 만나기 위해서 계속해서 안간힘을 힘여 참 하나님을 바라보는 욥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욥이 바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 만나도 만날 수 없지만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십 절 보니까 이십삼 장 십 절 보면 이렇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으리라. 욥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렸거나 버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무조건적인 신뢰를 갖고 나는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나는 믿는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욥의 신뢰죠. 내가 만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다. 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요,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요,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이것을 믿고 끝까지 그 끈을 붙잡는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 고난과 고통이 나를 단련하고 나를 순금처럼 만들려는 하나님의 의도일 거다. 이것을 믿고 소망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욥의 인내이고 욥의 인내의 어떤 근거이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그분은 긍휼하시, 긍휼이 넘치는 이것을 믿고 끝까지 견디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욥도 하나님이 왜 이러시는지 그 섭리와 역사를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선하심, 그 사랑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견뎌냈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끝에 드디어 욥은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이 욥의 이야기를 보면 끊임없이 문제를 던지다 수많은 문제를 갖고 내 가슴에서 나오는 물음들을 갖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긴 겁니까? 가슴을 찢는 아주 고뇌의 물음을 계속 갖고 있고 수많은 질문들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딱 만나고 나니까 그 모든 질문들이 다 사라져버렸어요. 만나고 나니 지금까지 문제로 여겼던 것이 하나도 문제처럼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내가 자신이 가졌던 모든 문제는 이미 다 해결됐기 때문인 것이죠. 제가 우리가 예전에 우리 찬양대에서 불렀던 찬양 중에 하나가 김석균 씨가 쓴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이런 이제 찬양이 있었죠.
그 가사 내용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마라. 듣지 마라. 하나님은 아직도 너에게 시선을 떼지 않았다. 기도를 쉬지 마라. 찬양을 멈추지 말라. 하나님이 너를 주목하고 있다. 예배에 집중하라. 말씀을 붙잡아라. 하나님을 만나면 끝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에 대해 여러 질문들이 있고 왜 이러셨는지 몰라서 참 어, 고난 속에서 참 울부짖도 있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모든 것이 여전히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계시다. 하나님은 한 번도 욥을 저버린 적이 없으셨고 한 번도 욥을 떠난 적이 없으셨다. 내가 보지 못해서, 내가 내 눈이 가려서 알지 못했을 뿐이지 하나님은 여전히 내 곁에 계셨고 나와 함께 아파하고 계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욥의 마음은 열리고 그의 마음은 치유가 되고 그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욥기서를 읽으면서 우리는 욥의 고난에 집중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선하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아, 욥은 버린 것이 아니고 욥은 욥에게 하나님 떠난 적이 없으셨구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욥과 함께 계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욥이 죄를 지어서 벌을 주고 또 파멸에 이르려고 그런 시험들을 할 것이 아니었고 욥의 의로움과 욥의 진실함과 욥의 믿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탄의 악한 이 실험, 시험을 허락하신 것이구나. 그래서 욥기서 마지막 삼십이 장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에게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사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소유 모든 소유보다 갑주나 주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욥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그것은 욥이 의도한 것은 아니었다. 그런 갑주를 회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에 믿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오는 욥에게 하나님은 욥의 생각과는 다르게 더 큰 은혜와 더 큰 사랑과 더 큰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오늘 야고보서에 말한 것처럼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죄를 지었다고 분노하고 내게 당장 벌을 내시기보다는 같이 아파하시고 나의 가장 깊은 곳을 치유하기 원하시면서 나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아멘.
주님은 여전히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신 분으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당한다 할지라도 심지어 하나님 나를 죽이려 하는 것처럼 느낄지라도 우리는 천부여 의지어서 주 앞에 나옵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만이 우리는 회복이 될 수 있고 치유가 될 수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라는 이 야고보서의 결론의 말씀. 우리가 이 다시 한번 우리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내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욥의 고난을 보면 야, 하나님 굉장히 잔혹하신 분이다. 어떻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시나 생각할지 모르지만 다 보고 나고 다 결국 보니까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고 욥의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도 욥과 같이 크고 작은 수많은 고난과 상실의 아픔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럴 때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벌하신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관계가 떨어지게 만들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참소하고 믿음을 무너뜨리기를 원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변함없는 사랑과 긍휼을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다. 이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을 형편과 상황을 당할 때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늘 고난이 따라옵니다. 욥기서에 보면 인생은 고난을 위해 났다고 말한 것처럼 이 죄악이 관영한 시대에 우리 모든 성도들도 고난에서 완전히 피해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고난이 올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욥의 인내를 우리가 배운다면 우리는 우리가 이기지 못할 어려움도 고난도 없는 것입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 욥을 바라보십시오. 욥이, 욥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그 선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을 바라봤던 욥과 같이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의 결말을 얻게 될 것입니다. 뜨거운 여름이 지나면 풍성한 가을이 찾아옵니다. 때때로 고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끝까지 견디어낼 때 우리의 믿음은 금과 같이 아름다운 믿음이 될 것이고 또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주신 아름다운 은혜의 결말을 얻는 그런 삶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때때로 인생을 살아가며 우리가 생각지 못한 어려움과 상실과 아픔을 겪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아픔에 동참하시고 우리와 함께 가슴 아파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돌아봐 주시사 특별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모든 성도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힘을 얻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며 더 가까이 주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욥에게 주셨던 모든 은혜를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 모든 성도들 욥의 인내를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더한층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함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때마다 일마다 우리를 간섭하시며 더 큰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함께 주님 믿사오며 모든 것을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